왔어? 안녕하세요. 저는 세종시민극단 공감에서 활동하고 있는 단원 나윤주입니다. 제가 대학 생활을 할 때 저희 이제 동아리 활동으로 연극 단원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활동을 하고 또 이제 제가 이제 예술 쪽을 전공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삶을 조금 잊지를 못해서 <laughs> 네, 세종에 왔는데 우연찮게 연극 동아리가 있다는 걸 이제 여기 극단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이제 지원을 했는데 또 우연히 또 운이 좋게 이렇게 극단 생활을 하면서 연극 공연까지 올리게 된 거거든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세종시에 살고 있는 송혜영이라고 합니다. 연극을 처음 시작하게 된 이유가 10년 후에 이걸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고 아쉬워하지 말고 지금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도전을 한 거예요.
이제 10여 년을 또 쉬면서 다시 이제 갈증이 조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을 키우는 건 또 너무 행복하고 좋지만 <laughs> 엄마도 엄마의 삶을 조금 이제 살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에 또 활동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름은 최성훈이라고 하고 어렸을 때부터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만 하고 있다가 더 이상 미뤄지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올해 한번 해보자 이래서 한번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일단 연극을 이번에 하면서 느낀 점은 일단은 정말 이게 개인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.
사실 연극을 하나 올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인원이 필요해요. 앞으로 보여지는 배우뿐만이 아니라 뒤에서 연출도 해야 되고 보조도 또 해드려야 되고 이제 음향이나 조명 같은 기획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분야가 있잖아요.
한 명이라도 이게 지금 소홀히 하면은 이 완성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정말 이게 단체가 하나가 되는 그게 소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소통.
시간 조율이 아무래도 조금 어렵더라고요. 특히 이제 평일 저녁에 저희는 이제 직장인들이 모여서 하는 극이다 보니까 평일 저녁, 주말 저녁에 이제 많이들 모일 수 있는 시간인데 저는 이제 주부다 보니까 그 시간을 내서 원습을 오는 게 사실 조금 이제 버거울 때도는 있어요.
지루하게 살잖아요. 사람들이 맨날 쳇바퀴 돌듯이 살고. 그런데 긴장이 많이 돼요. 무대에 선다는 생각을 하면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그 긴장을 일단 이기고, 그리고 아이 낳고 나이가 많아지다 보니까 기억력도 나쁘잖아요. 근데 대사를 외우고 노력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헤쳐나간다는 느낌이랄까? 좀 그런 게 있어서 기분이 좋아져요. <laughs>
삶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제가 좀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좀 더 정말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다면 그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까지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하고 좀 더 집중해서 관찰하게 된 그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배우들끼리 이제 연기를 하다 보면 서로 이제 딱 합이 맞는 시점이 있어요. 그때 이제 내가 이 사람한테 이런 걸 기대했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딱 해줬을 때, 그때 이제 합이 맞았을 때 짜릿하죠. 네. 아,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. <laughs>
당신들 이 파렴치한! 뭐라고요? 누구요? 우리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무대가 이제 끝나고 나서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면서 관객들이 저희한테 박수를 쳐줄 때, 그때가 가장 해방감이 느껴지고 기분이 좋습니다.
책 10권을 읽어도 이 연극 한번 경험한 것보다 약하다. 마치 여행을 하는 것 같다.
프레임에서 벗어난 삶의 해방감?
인연과 활력소예요.
어떻게 됐어?